장에 쥐가 들어와요. 그래가지고 얘들이 자는 애들 그 똥꿀을 빨아먹어요. 그래가지고 이 사료하고 고구마를 좀 잘게 썰어 가지고 이 그 약품이 아주 그냥 특제입니다. 이건 먹어서 죽기도 하는데요. 몸에 묻고 굴 속에 들어가면 굴에 있는 애들까지 다 죽어요. 참 쉽죠? 우리 애들은 저 위에 여기서 다 자거든요. 2층에서. 근데 이 녀석들이 여기다가 구멍을 뚫어 가지고 오늘 밤에 주면 내일 싹 정리됩니다.